오늘 이거 안 팔리면 290만원에 날립니다. 그랜저 HG LPG가 290만원, 여기 있는 올뉴모닝이 200만원대, 코란도 스포츠가 330만원. 오늘 대박! 나 망했다. 안녕하세요. 후기가 정말 많은 업체 예스카 김대표입니다. 오늘은 200만원대 올뉴모닝부터 최저가 그랜저, 그리고 6만 킬로밖에 안 탄 전국 최저가 더뉴 카니발 9인승, 그리고 전국 최저가 수입차들까지 총 10대 재고떨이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차들은 대부분 전국 최저가 매물들이니 가격이 중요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이 과장님 통해서 이렇게 모닝밴을 아주 착한 가격으로 이렇게 구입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스카 화이팅!
예스카 화이팅!
너무 감사합니다.
예스카 화이팅!
차량 설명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고마웠습니다.
예스카 화이팅!
예스카 화이팅!
200만원대 올뉴모닝입니다. 제가 오늘 밖에서 페라리 리뷰를 찍고 왔는데 그 페라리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이 색깔은 <laughs> 빨간색이. 2012년형이고요. 15만 9천 킬로 주행, 문짝 2개 빼고는 교환 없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식이 오래된 중고차 살 때 그나마 오래돼 보이지 않으면 좋지 않나요? 최대한 오래돼 보이지 않는 차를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색깔입니다. 빨간색, 파란색 차들은 호불호가 있어서 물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런 색깔의 차들이 오래돼 보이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흰색이나 은색 차들은 구형을 보면은 조금 오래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런 원색의 차들은 세련된 느낌 때문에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 않는다. 그게 가장 큰 장점이다. 디럭스 스페셜 모델이기 때문에 휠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에 LED 들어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랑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까지. 방금 말씀드린 옵션은 얘보다 등급이 낮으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도 중요하고요. 외관 깨끗하고 절대로 200만원대처럼 보이지 않는 외관 포스가 가장 큰 장점인 모닝. 대한민국 대표 세단 그랜저 HG LPG 330만원 과감하게 판매합니다. 와, 이게 어떻게 300만원대까지 떨어지지? 이거 기억나시죠? 헤드램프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멋있었는데 지금도 멋있어요. LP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좀 있습니다. 키로수가 많지만 330만원이면은 정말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LP 차량은 옵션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얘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오토 홀드, 전자파킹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요. 음성 인식 가능하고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죠. 키로수는 35만이지만 실내 컨디션, 엔진 정숙하고 진동도 많이 없고 괜찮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뒷좌석에도 옵션이 충실합니다. 열선도 있고 당연히 넓은 뒷좌석, 패밀리카로도 충분하죠. 검정색으로 외관도 깨끗하고 예쁜 그랜저 HG LPG를 330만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이 차 5월달, 이번 달까지 안 팔리면은 290만원에 팔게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사시면 330만원인데 그때까지 안 팔리면 290만원이니까 눈치 게임 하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290만원에 드리고 싶은데 손해를 보는 거를 좀 줄이고 싶은 마음, 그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최대한 손해를 줄이고 싶은 마음, 330만원에 <laughs> 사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팔리면 어쩔 수 없이 290만원 갑니다. 그랜저 HG LPG였고요. 세상에서 제일 저렴한 픽업 트럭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쌍용 코란도 스포츠. 보통 이 정도 가격이면은 4륜이 아닌 2륜이거나 사고가 많거나 그랬어야 되는데 얘는 사고도 없고 4륜 구동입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관리를 좀 하셨어요. 저희한테 입고되기 전에 미션을 교환하셨고 쿨러 어셈블리, 그 다음에 흡기 클리닝 하시면서 소모품을 교환을 하신 차량입니다. 2013년형이고요. 가격 340만원으로 전국 최저가 확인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전국 최저가가 아니었네요. 얘보다 더 싼 쌍용 코란도 스포츠가 있어요. 200만원대, 키로수 40만 킬로 넘는 거. 죄송합니다. 최저가는 못 맞췄는데 걔 금방 팔릴 것 같거든요. 걔 빼고는 얘가 전국 최저가 맞습니다. 실컷 하시다가 얘가 조기 폐차 대상이 되면은 그때 조기 폐차로 본전 뽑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4륜 구동 픽업트럭 필요하신 분들 전국 최저가 쌍용 코란도 스포츠 빨리 갖고 가세요. LPG 아반떼 옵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사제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있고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2011년식 아반떼 LPI 모델. 원래 아반떼가 경제적인데 LPG 연료로 더욱 경제적인 모델이죠. 이 차의 장점은 브라운 시트 장착입니다. 뒤에까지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장착되어서 중고차는 대부분 시트가 해지고 오래됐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블랙인데 얘는 이렇게 새록새록한 느낌이 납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LPG 모델 중 전국 최저가입니다. 430만원. 내외관 깔끔하고 단순 교환으로 무사고 판정 받은 LPG차 국민 세단 아반떼. 경차는 싫고 저렴하고 경제적인 차 중에서 고장 잘 안 나는 차, 기름 덜 먹는 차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주세요. 이 차는 원래 제가 따로 연식별로 전국에서 제일 저렴한 K7 시리즈를 만들려고 했어요. 얘 490만원짜리 K7 있었고 790짜리 있었고 1090짜리 있었습니다. 근데 790짜리가 팔렸어요. 그래서 그걸 못 찍고 먼저 재고떨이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여러분, 비싼 차 구매하실 필요 없습니다. 490만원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승차감, 넓이, 옵션, 디자인, 안전성 다 들어간 차가 있습니다. 바로 2012년식 K7 490만원. 12년식에 12만 8천 킬로 탄 더 프레스티지 K7 3.0 GDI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쯤 되면 박수 좀 제발. 박수. 왜냐하면 여러분, 490만원으로 살 수 있는 차 중에서 이 정도로 괜찮은 차는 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그랜저 HG가 얘보다 좀 더 싸요. 그치만 걔는 키로수가 많잖아요. 얘는 12만 킬로, 3.0이기 때문에 옵션 충분합니다. 이 연식에도 핸들 열선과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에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12만 8천이 아니네. <laughs> 죄송합니다. 13만 2천 킬로네요. 제가 키로수를 잘못 봤어요. 13만 2천 정정하겠습니다. 뒷좌석 운동장이죠. 제네시스 G80보다 더 넓은 포스를 보여주는 K7의 실내입니다. 패밀리카 원하시는 분들, 뒤에 누구 태워야 된다, 그리고 정숙하고 승차감 좋은 준대형 세단이 필요하다, 근데 예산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주세요. 490만원입니다. 이걸 내려야지 진짜 K7이지. 여기에 뒷좌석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어마무시한 게 숨어져 있는데 잘 안 보이시죠? 안 보이시죠? 자, 이거 켜볼까? 와, 이게 있었어 설마? 와, 이게 K7의 무드등입니다. 마, 내가 조선의 7 시리즈다! 기억나십니까? 이 무드등? 있습니다. 이 무드등 때문에 당시에 K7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인기가 없었어요. 저 무드등이 너무 예뻐갖고. 요즘은 왜 이런 게 안 나오지? 괜찮은데? 무드등까지 들어간 6기통 3.0 가솔린 K7. 지금 봐도 절대로 질리지 않는 디자인. 오히려 요즘 나오는 K8보다 난 이게 이쁘다. 이 K7 디자인이 정말 당시 완벽한 디자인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다른 차들은 모르겠는데 이 차는 이 영상 나가고 나서 바로 계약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바로 연락주세요. 웬만하면 구독자분께 팔고 싶습니다. 고장 안 나는 차의 대명사 도요타 캠리입니다. 2012년식 6만 킬로. 성능기록부 첨부해드리는데 사고가 앞쪽은 뭐 심한 게 없고요. 이렇게 백판넬이랑 뭐 양횡다, 트렁크 이런 식으로 거의 껍데기 정도만 네, 요렇게 들어가요. 사고가 약간 있는데 그렇게 뭐 심각한 사고들은 없다. 대부분 외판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소나타나 그랜저가 식상하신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캠리의 가장 큰 장점은 잔고장 적다는 거, 그리고 중형 세단의 교과서답게 옵션 충실하고 승차감 괜찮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정숙하다는 거. 시동 걸어놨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절대 부족함 없는 뒷좌석 공간, 그리고 캠리는 이렇게 회색 시트가 장점이에요. 블랙 시트보다 깔끔해 보이고 좀 밝은 느낌입니다. 검정색이라서 확실히 포스 있고 중형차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2500cc 가솔린 엔진, 짧은 키로수가 장점인 도요타 캠리. 가격 다 내렸습니다. 1,090만원. 연식 키로수 대비 전국 최저가 확인했습니다. 당시에 워낙 잘 만든 차이기 때문에 이 연식이 좀 있어도 이런 HID 헤드램프라든지 안전을 위한 사양들, 그리고 옵션들, 기본기들이 충실한 차량이에요. 여러분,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조회수가 잘 나온 영상 있죠? 벤츠가 안 팔리는 이유, 그거 정말 사실이었습니다. CLA 너무 안 팔려갖고 계속 가격 내리고 있어요. 얘도 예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차 같은데 오늘 다시 한번 눈물의 가격 다운, 정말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로 빨리 보내고 싶습니다. 이제는 얘는 손해입니다. 손해보고 파니까 아반떼 구하실 분들 벤츠 어떠세요? 아반떼 가격으로 벤츠 CLA 어떤 차량이냐면요, 디자인의 벤츠, 디자인을 정말 잘하는 브랜드답게 굉장히 예쁘게 만든 쿠페형 세단 CLA 2017년식이고요. 82,000km 주행했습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가솔린 4륜 4매틱이에요. 왜 얘가 안 팔려? 벤츠에 4륜에 가솔린에 사고도 전혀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데, 그리고 이렇게 예쁜데. 뒷좌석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아반떼 원하시는 분들 아반떼 말고 아반떼 가격으로 요 벤츠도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패밀리카로 사용하기 좀 작지만 그래도 4명 탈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이런 클래스가 좀 다르잖아요. 그리고 마감들, 스티치, 가죽, 절대 벤츠는 싸구려틱한 모습이 없습니다. 요 ambient light 은은한 것도 굉장히 예쁘고요. 오, 여기도 ambient light가 나오네. 이야, 진짜 예쁘다. 이 차 가격이 얼마라고요? 저기 메모리 시트 보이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 틀어져 있는데 굉장히 추워요. 잘 나와요. 그리고 엄청나게 큰 요 panoramic glass roof. 이거 열리는 거야 설마? 오, 썬루프야? 이야, 너무 커갖고 저는 안 열리는 유리인 줄 알았는데 썬루프입니다. 되게 큰 썬루프가 있고요. 실내 벤츠 로고, 이 버킷 시트 형상의 시트, ambient light, 차 외관 모두 완벽합니다. 제가 작은 차가 필요했다고 하면은 요거 제가 샀을 것 같아요. 지금 더 이상 가격을 내리기 힘들 만큼 내려놨으니까 빨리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61,000km 탄 19년식 더 뉴 카니발입니다. 검정색 무사고, 문짝 하나 교환밖에 없어요. 프레스티지 등급이라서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9인승 모델입니다. 지난번 카니발 영상 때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더 뉴 카니발입니다. All New 카니발과는 엔진 미션이 바뀌기 때문에 다른 차로 보셔도 된다. 그리고 디자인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 이 차량은 오늘 소개시켜드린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물론 다른 차량들도 좋은 차량들이 맞지만 이 차량은 더욱더 좋을 것 같고 하자가 없을 것 같아서 저희 예스카 구독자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890만원 정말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아메리칸 럭셔리 SUV, 실제 포스 대단한 이 헤드램프, 그리고 그릴, 그리고 요 엠블럼, 누가 뭐래도 가성비 최고의 SUV, 정말 정말 성능 좋은 캐딜락 XT5. 이 손잡이 라이팅 보이십니까? 진짜 예뻐요. 저 믿고 이거 구매하세요. 지금 가격도 가격인데 이 차는 진짜 좋은 차예요. 수입차 중에 프리미엄 브랜드 중에 이 정도 가격에 SUV가 일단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 가격의 <laughs> 수입차 중에 통풍 시트가 들어간 차가 없습니다. 양쪽에. 국산차랑 가장 큰 차이점 뭔지 아세요? 문 닫을 때 이 소리, 이 무게감. 안전한 SUV를 찾으세요? 조용한 가솔린 SUV를 찾으세요? 잘 나가는 SUV 찾으세요? 캐딜락 XT5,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 차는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저희가 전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안 팔려서 가격을 또 한 번 내렸습니다. 지금 가격이면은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으니까 저희 예스카에서 누구보다 가성비 차를 좋아하는 저 김 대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패밀리카로서 정말 중요한 덕목이죠. 요 트렁크 공간 괜찮습니다. 등받이 reclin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각도 조절 되고요. 준수한 공간입니다. 패밀리카로 쓰기에 적당하고요. 무엇보다 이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썬루프 진짜 넓고요. 많이 열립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 차는 대중 브랜드 아니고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의 성능이라든지 럭셔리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보면은 정말 이 차가 중고차 가격으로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로 좋다고 차주분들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캐딜락 XT5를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정말 많이 팔았기 때문이거든요. 이 차량을 저한테 구매하시고 차가 별로라고 하셨던 분들은 없으셨습니다. 2018년식 84,000km 2,090만원으로 전국 최저가 확인을 했고요. 3.6 가솔린 프리미엄 플러스 사륜구동입니다. 상시사륜 AWD. 나 조용한 가솔린 SUV 사고 싶은데 프리미엄 브랜드를 원해. 근데 비용은 좀 부족해. 독일차는 싫어. <laughs> 그러신 분들은 얘밖에 답이 없습니다. 신차 가격은 5, 6천 했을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굉장히 다운된 가격, 저렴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성능 좋은 SUV 캐딜락 XT5. 처음 타보면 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 핸들 돌렸을 때, 운행했을 때 무게감이 장난 아니에요. 국산 차랑은 정말 결이 다른 그런 묵직함이 있어요. 안정감 차이가 확 느껴집니다. 스피커도 보스. 얘도 안 팔리면 제가 타고 싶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와, 이거 진짜 이렇게 안 팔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냥 신차예요. 얘는 비닐도 안 뜯은 신차인데 르노 XM3 E-Tech 하이브리드 RE 옵션도 좋습니다. 자, 이런 sun visor 비닐도 그대로 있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요즘 대세인 가솔린 하이브리드. 옵션 좋고 하이브리드에 차도 예쁜데 너무 안 팔리네요. 당연히 색깔 때문에 그러겠죠. 근데 이게 실물이 예뻐요. 그리고 전국 최저가, 비슷한 급 차들보다 몇백만 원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색깔 상관없으신 분들 바로 연락 주십시오. 일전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매물인데 안 팔려서 가격을 더 낮추고 오늘 재고떨이 마지막 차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디자인 포스 정말 괜찮은데, 그리고 이 색깔이라서 더 이쁜 것 같은데 XM3 사실 분들 신차 사지 마시고 신차급 중고차 굉장히 저렴하니까 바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즘 통 매물 소개를 제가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오늘 오랜만에 한꺼번에 많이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중에 혹시라도 마음에 드시는 게 없으시더라도 걱정 마세요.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차들은 정말 많고요. 극히 일부의 차들만 보여드린 겁니다. 불경기에 싸고 좋은 차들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서든지 좋은 중고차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는 특별한 일 없으면은 매주 좋은 매물들을 꼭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매주 올라오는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중고차 매물 보시려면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재고떨이 시리즈로 저렴한 중고차 매물도 소개시켜드리고, 매물 소개 말고도 여러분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꼭 알아야 될 꿀팁들도 계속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 놓치기 싫으시면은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은 최대한 빠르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고객님들께서 직접 작성해주신 후기가 가장 많은 업체 예스카에서 더 좋은 중고차 매물, 더 좋은 중고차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중고차 친구 중친 예스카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차 많이 손해보셔서 콩나물 드시는 거예요?
아니, 맛있어서. 이거 맛있어. 사무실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